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4월에 있었던 미적 28번 킬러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무한급수 활용 문제였는데 도형의 닮은비라든가 도형의 성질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지 않는 한 풀기 힘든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중학교 때도 도형의 어떤 기초적인 사실들을 다시 한번 익혀볼 필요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모의고사 수능 킬러 문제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이렇게 쭉 길죠. 문제 기니까 그냥 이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 보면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반지름 2인원이에요. 반지름 2인원이고, 아니 2인원이고, 이게 지름이 되겠고, 얘가 지름이 되겠고, 지름이 되겠고, 여기가 4대 3이라 했어. 4대 3이라 했으니까 반지름이니까 지름은 4가 되죠. 그러니까 얘가 4가 되고 얘가 3이 되고, 지름이니까 이게 직각이 되겠죠. 그리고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얘가 5가 되겠죠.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점과 이 C1과 B1을 연결해서 원과 만난 점 D1이라 했을 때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S1이 되겠고, 이제 다시 이제 S1을 그리고 나서 이 삼각형 이변과 이변에 접하면서 이 큰 원에 외접한 원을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작은 원에서 여기서 했던 작업들을 또 해줘요. 또 이렇게 지름 그리고 지름 그리고 지름에서 여기가 4대 3 되는 점 잡고 여기 연결하고 이 색칠한 넓이, 이게 여기 색칠하고 여기 색칠하고 이 두 군데가 색칠이었는데 이 넓이가 S2가 됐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잡아 나갔을 때 무한히 가면은 이 넓이의 합이 얼마가 되냐고 물어봤죠. 계속 더하면 얼마냐고 물어봤죠. 그러니까 S1은 이 한 개 넓이고 S2는 이거 두 개 넓이고 S3는 또 여기서 또 조그만 것도 그려가지고 또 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 개 넓이 이런 식으로 되는데 무한히 더했을 때 넓이가 얼마냐고 물어봤죠. 그래서 첫 번째 할 일은 이제 S1 구하는 거예요. S1은 이제 요 넓이인데 S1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지금 여기가 4고 3이니까 피타고라스 5가 되죠. 근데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 A1, B1, C1의 넓이가 4 곱하기 이거 넓이 구할 때 3, 4 곱한 거랑 5 곱하기 5 곱하기 이거 곱한 거랑 같겠죠. 넓이 때문에. 둘 다 2분의 1은 생략하고 이 삼각형 넓이 구할 때 4 곱하기 3 한 거나 5 곱하기 이거 곱한 거랑 같으니까 이 AD1이 5분의 12가 되겠고, 그래서 이거 5분의 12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 길이 어떻게 구하죠? 요 길이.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요 길이를 중학교 우리 2학년 때 이거 배웠죠. 닮은비 때 배웠는데 이게 직각이고 직각일 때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죠. 이거 반드시 외우셔야 되죠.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그래서 여기를 구하는데 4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5가 되죠. 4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5가 되니까 요게 5분의 16이 되니까 여기가 5분의 16이 되겠고, 그럼 이제 S5는 다 구했죠. S5는 S1은 요 반원이랑 이 삼각형 넓이 합한 게 이게 S1이 되는데 반원의 넓이는 얼마죠? 파이 r 제곱이 원 전체 넓이의 반쪽이 되겠고 더하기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5분의 12 곱하기 5분의 16이죠. 그래서 계산하면 얘가 2파이가 되겠고 얘는 25분의 2로 나누면 6이 되죠. 6 곱하기 16, 96이 되니까 25분의 96 되겠고 그래서 S1 넓이 구했고 이제 공비를 구해야겠죠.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이제 공비는 이제 어떤 걸 계산하냐면 지금 요 그림에서 지금 n번 장이나 n-1번 장 그려놓은 건데 그냥 n이 1일 때 계산할게요. n이 1일 때 계산할게요. 그러니까 이거 A1이고 이거 A2고 이거 O2가 되겠고 C1, O2, F2, B2, E2 뭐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G2, O1, B1 이렇게 되는데 지금 얘랑 얘가 닮았죠. 여기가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그러니까 AN, BN, CN이랑 AN-1, 2N-1, CN이 닮았죠. 이게 닮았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도 닮았어요. 왜냐면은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데 요거 그린 거예요. 여기에 3대 4대 5가 되고 직각이고 여기가 점이고 가위라고 해볼게요. 점 더하기 가위가 90이 되죠. 그럼 여기서 얘 직각이 되고 여기가 가위가 되고 여기 점이 되죠. 그럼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도 가위가 되죠. 그래서 얘도 닮았어요. 얘도 닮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얘도 3대 4대 5가 되겠고 요 놈도 3대 4대 5가 되겠고 요것도 3대 이건 3대 4대 5가 되겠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작은 원의 반지름 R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R이 되겠죠. 여기가 R이 되니까 여기가 3대 4대 5니까 3대 4대 5니까 여기가 3분의 5R이 되겠죠. 3분의 5R이 되겠고 너무 작나요? 이게 3분의 5R이 되겠고 근데 여기는 또 R이잖아. R이니까 그래서 이게 3분의 7R이 되겠고 3분의 8R이 되겠죠. R이랑 3분의 5R 다음 3분의 8R이 되겠고 얘가 3분의 8R이 되겠고 그러면은 여기는 얼마가 되죠? 여기 이 길이는 얼마가 되죠? 이 길이는 이게 3분의 8R이니까 이게 3대 4니까 3분의 8R에 4분의 3이 되겠죠. 3분의 8R에 4분의 3이 되니까 2R이 되겠죠. 얘가 2R이 되겠고 2R이 되니까 이 길이가 지금 3cm잖아요. 이게 3cm, 4cm, 5cm인데 얘가 2R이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요? 3 빼기 2R이 되겠죠. 3 빼기 2R이 되겠고 얘가 3 빼기 2R이 되겠고 그러면 여기도 3 빼기 2R이 되겠죠. 3 빼기 2R이 되겠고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쓰려고요. 여기가 반지름 2죠. 그리고 이게 작은 원 반지름 R이니까 여기 R이니까 여기가 2 빼기 R이 되겠고 요거는 이제 두 원이 외접하니까 여기가 2고 이게 R이니까 전체 길이가 2 더하기 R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어떻게 돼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2 더하기 R의 제곱, 2 더하기 R의 제곱은 2 빼기 R의 제곱, 2 빼기 R의 제곱, 3 빼기 2R에, 이 3 빼기 2R이죠. 이게 3 빼기 2R의 제곱이 되겠죠. 피타고라 정리 쓰면 이렇게 되겠고, 이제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이거 정리하면 이거 4 더하기 4R 플러스 R 제곱이 되겠고, 4 마이너스 4R 플러스 R 제곱 더하기 9 마이너스 4, 12R, 12R 플러스 4R 제곱이 되니까 4R 제곱 없애고 계산하면 4R 제곱 되죠. 4R 제곱 되겠고, 마이너스 16R에다 요놈까지 넘기면 마이너스 20R이 되겠고, 여기가 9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고, R은 2분의 1 또는 2분의 9인데 2분의 9는 답이 될 수가 없는 게 이 큰 원의 반지름이 2인데 2보다 작아야겠죠. 근데 2분의 9는 말도 안 되게 크죠. 그래서 이건 버리고, 그래서 작은 원의 반지름이 2분의 1이란 거 알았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은 2였죠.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은 얼마였죠? 2분의 1이란 거 했죠. 그래서 길이 공비가 얼마 되죠? 길이 공비가 4분의 1이 되겠고, 넓이 공비는 이거 제곱해야 되니까 넓이 공비 16분의 1이 되니까, 그러면 이제 이걸 계속 더하죠. 더할 때 넓이 공비는 16분의 1이 되니까 1-r분의 아까 S1이 이거였죠. S1 여기서 구했었죠. S1이 그래서 구한 S1이 이거니까 1-r분의 A 쓰면 이렇게 되겠고, 이게 16분의 15니까 역수치하면 15분의 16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분배 법칙 쓰면 15분의 32파이가 되겠고, 이렇게 분배 법칙 쓰면 얘가 3으로 나눠지죠. 그래서 5가 되고 32가 되고, 5랑 25랑 곱해서 125가 나오겠고, 16이랑 32 곱하면 2의 4승이고 2의 5승이니까 곱하면 2의 9승이고, 2의 9승은 2의 10승의 절반이니까 512가 되겠죠. 512가 되겠고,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고, 요게 답인 게 3번이 되겠죠. 3번이 요거랑 같으니까 답은 3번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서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실력 날마다 향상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대학의 꿈을 반드시 이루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